안녕하십니까, 건프라 갱의 PPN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짜잔! PG 언리쉬드 퍼스트건담. 와, 박스 아트만 봐도 아주 가슴이 웅장해지죠? 일단 PG 언리쉬드 퍼스트 건담의 unboxing을 진행해 볼 거고, 그리고 조립 과정, 그리고 간단한 리뷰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럼 작업 과정 보러 가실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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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Once again, GUNPLAGANG.
먼저 박스 아트부터 살펴볼게요. 이제 검정색 우주 배경처럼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은색으로 퍼스트 건담의 글씨가 써 있습니다. Perfect Grade Unleashed가 써 있고요. 퍼스트 건담이 날아가는 듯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hatch open도 되어 있고, 이번에 PG 언리시드의 프레임에 대한 상당한 신경을 썼거든요. 그동안에 사용하지 않았던 다양한 소재들을 사용해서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박스 아트를 정한 것 같고요. 뒷면을 보시면은 이 내용물에 대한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쪽을 보시면은 phase 1, phase 2, phase 3, phase 4, phase 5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다양한 gimmick들이 써 있거든요. 이거에 대한 거는 이따가 설명서 리뷰를 한번 보면서 확인해 볼 것이고요. 여기에 코어 파이터와 세이라마스 아무로레이 피규어가 들어있다는 걸 표현한 것 같고, 아, 이거 보십시오. 프레임 샷을 이렇게 강조해서 박스 아트에 쓴 적이 많이 없거든요. 코팅 parts, etching, 뭐 말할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장을 씌웠을 때 모습이 이렇게 크게 들어 있습니다. 그럼 unboxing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박스는 옆에서 열어야 하는 형식이고요. 짜자잔. 와, 열자마자 엄청 bling bling한데요. 일단 딱 눈에 띄는 게 코팅 parts가 많아요. 이런 것만 보셔도 샴페인 골드 코팅 parts입니다. 은색 맥기로 된 코팅 parts인데 손이 아주 영롱하죠. 실버 코팅 parts입니다. 살짝 반광? 그런 느낌으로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코팅만 해도 벌써 세 종류로 보이거든요. 아, 그리고 테트론 실이 들어있고, 이게 만져보면 좀 두껍거든요. 메탈 스티커인데 좀 두꺼운 실이 같고, 이건 진짜 그냥 스티커고, etching입니다. Etching인데 이번 etching 스티커 형식으로 들어갔다고 하거든요. 제가 반다이 건프라에서 etching이 들어간 건 진짜 처음 봐요. 이게 진짜 더 리얼한 느낌을 내는데 최고거든요. 원래 etching은 접착제를 이용해서 붙이는 게 정석이긴 한데 좀 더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 스티커 형식으로 냈다는 것도 아주 혁신적인 것 같아요. 진짜. 와, 일반적인 프라모델 parts입니다. 이런 거 보십시오. 옛날 PG 생각나지 않습니까? 디테일이 엄청 좋아요. 이거 RG 같은 거 만들어 보신 분들은 굉장히 익숙하실 거예요. 이게 프레임이 통짜로 나오는 거거든요. phase 1에서 뼈대로 이용되는 프레임이에요. 이것도 진짜 디테일이 엄청 좋아요. RG 뉴건담이나 이런 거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안에 디테일이 엄청 들어가 있잖아요. 기계스러운 복잡한 디테일. 이것도 꽤 들어있는 것 같고, 통짜 프레임을 사용해서 조립을 합니다.
보이는 parts대로 그냥 열어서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어떤 디테일이 들어있는지 보여드리는 거고, 아, 외장이고요. 흰색 외장. 오, 이야, 방패가 프레임으로 나오네요. 이거는 코팅 parts는 아닌 것 같고 흔히 얘기하는 metallic parts이고 살짝 gunmetal 컬러예요. 이거는 흰색이 아니네요. 흰색보다 약간 회색빛에 가까운 톤이고 이제 색 톤 분할이 좀 되니까 그런 parts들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PG 언리쉬드 건담을 구입한 결정적 이유 아닙니까 이거? 와, 세이라마스 피규어 왜 이렇게 잘 나왔어요? 와, 뒤태도 진짜 잘 나왔어요. 이거는 일단 무조건 도색각이다. 피규어는. 다른 건 몰라도. 이거는 적색이 약간 어두운 톤으로 나온 것 같아요. 오! 손이 아까 그 맡기는 프레임이고 이게 외장 손인 것 같아요. 전 손이 프레임이 들어있는 건 진짜 처음 <laughs> 보거든요. 손에 외장이랑 프레임이 있다고? 파랑 parts랑 노랑 parts, clear parts가 있고 이런 가슴 덕트가 LED 효과 때문에 clear parts로 사출된 것 같습니다. 오, 실린더가 빨강색으로 나왔어요. 저 실린더 이런 색으로 나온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방패도 나름 디테일이, 마지막으로 프레임 parts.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이거는 방패 끼는 그거 같은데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자석이 들어있어요. 자석이 미리 심어져 있네요. 방패를 좀 더 견고하게 끼게 하기 위해서 자석을 심어 놓은 것 같습니다. 웅장한 퍼스트 건담의 매뉴얼. 자, 이제 매뉴얼을 한번 살펴볼게요. 첫 장에는 언리쉬드 건담에 대한 뭐 내용이 있는 것 같고, 와, 이게 이번에 언리쉬드 건담에서 미는 Phase 5 Evolution Link 시스템이거든요. 여기 밑에서 따로 설명이 있거든요. 보시면은 Phase 1 여기 통짜 프레임으로 사용했다는 걸 보여주고, Phase 2 이제 본격적인 프레임 디테일을 대한 설명이고, Phase 3에서 프레임의 외장에 해당하는 코팅 parts들을 표현한 것에 대한 설명이 들어있는 것 같고, Phase 4 본격적으로 외장을 씌웠을 때 표현, Phase 5 hatch open 엄청나죠? 이번에는 light up LED에 대한 설명이네요. 가슴 덕트랑 눈에서 LED가 들어와요. 그리고 여기 백팩 보이시나요? 백팩 버니어에서도 LED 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가슴 덕트는 컬러를 변화한다고 표현을 했고, 빔사벨 parts가 따로 들어있어가지고 빔사벨에서 빛이 들어옵니다. 코어 파이터, 코어 블록으로 당연히 변화 가능하고 무장에 대한 설명이 들어있습니다. shield, 발칸, 빔라이플, 빔사벨. 이제 parts list가 나와 있는 표지고요. A, 여기 보면은 빨간 선이 있어요. 잘라내라고. 이번에는 그러니까 조립 과정에 따라서 러너 자체를 버리는 표현이 되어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진짜 조립을 쉽게 만든 거예요. PG임에도 불구하고 조립은 쉽게, 그리고 디테일은 짱짱하게, 그거를 표방해서 나온 것 같습니다. 이 빨간 줄을 통해서 잘라낼 수 있다. 이게 PG다 보니까 러너는 큼직큼직하니 되게 많은데 제가 아까 얼핏 봤을 때 그렇게 조립이 어려워 보이진 않았어요. 사실 다른 PG에 비해서 MG 정도 되지 않을까. 한번 설명서를 더 봐야 알겠지만.
Phase 1, 2, 3, 4, 5에 따라서 runner를 나눠놨습니다. 진짜 조립을 쉽게 쉽게 하고 runner 막 찾고 이런 게 진짜 귀찮잖아요, 사실. 특히 이런 스케일이 큰 PG 같은 모델을 만들 때는 runner도 너무 큼직큼직해서 찾기가 힘들어요. 이거 메가 사이즈 같은데 적용했던 시스템 같거든요. 이 runner에 어디 들어가는 부품인지 <laughs> 모양을 그려놨어요. Head, chest, arm, waist, legs. 이거는 어떤 말이냐면은 뭐 설명서를 보고 순서대로 뜯으면서 조립해도 되는데 그냥 이거를 보고 미리 잘라서 분해를 해놓고 그 다음에 조립해도 무방하다는 것 같아요. 더 찾기도 쉽고. Phase 4도 마찬가지로 phase 5는 뭐 hatch open이니까 따로 runner에 대한 설명은 없고요. 이제 phase 1, 2의 다리 parts 설명인데, 이야 살벌하다 살벌해. 이렇게 살벌하게 돼 있는 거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RG처럼 통짜 프레임을 이용해서 메인을 만들고, 이거 조립 과정을 대충 보니까 되게 쉬워 보여요. <laughs> 이거 잘하면 MG보다도 쉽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 일단 만들어 봐야 알겠지만, 여기 그리고 보면은 이번에 친절하게 휴지통 표시가 있거든요. 이제 이 runner는 다 썼으니까 갖다 버려라, 이런 거를 일일이 표시해 준 거예요. 여기 보면은 D runner는 이제 버리셔도 됩니다. 야, 이렇게 친절하게까지. 예전에는 PG 하면은 건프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이거는 고수의 영역, 처음에 약간 도전하기 버거운 영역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입문자도 PG를 처음 입문하기에도 참 좋고 디테일은 디테일대로, 야 이거 진짜 대충 훑어봤을 때 이렇고, 이게 phase 3 다리 부분으로 넘어왔거든요. 한번 phase 3는 그냥 외장 더 씌우는 방식이기 때문에 조립이 어려워 보이진 않습니다. 설명서가 기가 막혀요. 디테일도 기가 막히고 설명도 쉬워 보이고, etching 관련된 것에 스티커를 보통 phase 3에서 많이 붙이는 것 같아요. 와, 살벌하다 살벌해 진짜. Phase 4 외장이죠. 이렇게 hatch open 돼가지고 붙이라고 설명이 돼 있으니까 진짜 뭔가 있어 보이는데요? <laughs> 느낌이 있어 보여요 좀. 얼핏 봐도 설명이 엄청 단순하지 않습니까? 이 설명서를 봤을 때는 한 장에 이렇게 끼워야 하는 parts가 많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또 설명서 페이지는 꽤 많네요. <laughs> 마지막에는 LED를 켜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 들어있거든요. 빔사벨 연질 parts를 끼우면 빔사벨 불이 들어오고, 백팩에 끼우면은 백팩에 버니어에서 불이 들어오는 형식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번에 이거는 스티커 붙이는 곳에 대한 설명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후반 페이지인데 metal parts, metallic 3D 스티커. 이게 3D 스티커라 약간 입체감이 있었던 거구나. Sense of density, etching 스티커, plated parts, 코팅 parts죠. Panel line mold. 이거는 솔직히 순수하게 조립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매력적인 kit이에요. 액션 포즈 이미지들이 들어있고요. 아, last shooting, 스티커 마킹에 대한 설명과 피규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조색표까지 나와 있습니다. 끝이거든요. 조립이 너무 기대됩니다. 설명서만 봐도 흥분이 되네요. <laughs> 얘는 진짜 언제 도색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조립을 해볼 것 같고, 저는 참고로 3D 스티커나 뭐 에칭 스티커 이런 거는 부착을 안 하고 조립을 할 생각이거든요. 왜냐면은 나중에 도색하는 사람들은 그걸 그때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제외하고 한번 가조립을 진행해 보겠습니다.